움직이는 스티커를 사용해서 등산 코스 안내도를 편집하겠습니다. 키네마스터 프로젝트 16대 9 사이즈로 열겠습니다. 등산 코스 사진을 준비했습니다. 준비된 등산 코스 사진이 세로로 긴 사진이라서 한 화면에 다 보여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복사를 해서 두 개로 나누어 사용을 하겠습니다. 복사. 앞에 있는 사진은 펜앤줌 기능을 이용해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보여주는 영상으로 만들겠습니다. 펜앤줌 위에 위에, 위에, 아래, 아래쪽으로 맞춥니다. 이렇게 되면, 이 플레이를 하게 될 경우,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쭉 보여지게 됩니다. 두 번째 사진은, 등산코스의 현 위치와 목적지가 잘 보이도록 화면에 배치를 하겠습니다 스티커를 첨부하겠습니다 스티커는 에 s 스토어에서 적당한 것을 다운받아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행 레저 작지만 확실한 행복 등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크기와 위치를 적당한 곳에 맞추어 줍니다. 플레이 되는 동안 이 등산하는 사람의 스티커는 계속 걸어가는 모습이 되겠네요. 길이가 짧은 이 길이를 늘려 주겠습니다. 안내도 사진도 늘려 주고 스티커의 시간도 늘려 주겠습니다. 스티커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. 여행 레저의 여행 이야기 장소 표시 기호입니다. 현재 위치를 표시하는 스티커 크기와 위치 맞추어 줍니다. 스티커 장소 표시 기호 하나 더 추가해서 이번에는 목적지, 목적지에 위치시키겠습니다. 크기, 위치 맞추어 주세요. 다음은 화살표, 경로를 표시하는 화살표를 추가하겠습니다. 아이콘에 화살표 애니메이션 화살표 마음에 드시는 거 선택해서 추가하세요. 위치, 방향, 크기 맞추어 위치시킵니다. 다음엔 다른 경로를 표시하는 화살표를 추가하겠습니다. 방향, 위치, 크기 맞추어 줍니다. 화살표가 똑같은 게 필요해서 저는 복사를 해서 쓰겠습니다. 클립을 복사하게 되면 타임라인 바로 아래쪽으로 복사가 됩니다. 화살표는 선택해서 위치, 방향 조절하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동시에 움직여서 경로가 표시되네요. 스티커가 다 추가되었으면 영상 길이에 맞게 스티커 길이도 함께 조절을 해줍니다. 앞쪽으로 조금 더 끌어당겨주고, 플레이해서 미리 보기도 합니다. 이번에는 목적지를 표시하는 글자를 입력하겠습니다. 저는 일단 목적지라고 쓰겠습니다. 그리고 글꼴, 글자, 색 모두 바꾸실 수 있습니다. 적지 위치에 맞추어 줍니다. 길이도 맞추어 주고, 마지막 영상에 들어갈 문구도 입력해 줍니다. 똑같이 글꼴, 글자색, 이번엔 윤곽선, 추가해 보겠습니다. 글꼴색, 윤곽선, 마지막이니까 이번엔 애니메이션을 한번 주어 보겠습니다. i 애니메이션, 글자가 처음 나타날 때 어떻게 나타날 건지 선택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애니메이션은 글자가 보여지는 그 순간 계속 보여지는 애니메이션입니다. 선택 저는 펄스로 하겠습니다. 편집이 다 끝났으면 타임 라인 맨 앞쪽으로 가서 플레이 버튼을 눌러 잘 편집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 봅니다. 마지막으로 배경 음악을 추가하겠습니다. 음악을 선택해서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플러스 키 누르면 타임라인에 추가됩니다.